혹시 이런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모임에서 누군가의 목소리 톤이 평소와 다르다는 걸 당신만 느꼈던 순간 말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전혀 눈치채지 못한 채 웃고 떠들지만 당신은 알아챕니다. 저 사람 무언가 힘든 일이 있구나. 조용한 사람들에게는 이런 특별한 능력이 있습니다. 오늘은 말이 적은 사람들이 가장 먼저 알아차리는 신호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나면 당신의 조용함이 얼마나 큰 선물인지 깨닫게 되실 겁니다. 조용한 사람들은 세상을 다르게 봅니다. 말을 많이 하는 대신 그들은 관찰합니다. 듣습니다. 느낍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다른 사람들이 놓치는 많은 것들을 포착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성격의 차이가 아닙니다. 삶을 대하는 방식의 차이입니다. 무엇보다 먼저 조용한 사람들은 말의 이면을 읽습니다. 누군가 괜찮다고 말할 때 그 괜찮다는 말 속에 숨겨진 피로함을 느낍니다. 웃으면서 농담을 던지는 사람의 눈빛이 평소와 다르다는 것을 압니다. 이것은 단순히 눈치가 빠르다는 것과는 다릅니다. 조용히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에너지를 온전히 느낄 수 있는 겁니다. 심리학자 칼 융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무의식을 의식하지 않으면 그것이 당신의 삶을 지배하고 당신은 그것을 운명이라 부를 것이다. 조용한 사람들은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무의식적 신호도 더 잘 포착합니다. 말로 표현되지 않은 감정들, 숨겨진 불안들, 억눌린 분노들을 감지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가족 모임에서 며느리가 평소보다 말을 조금 적게 한다고 칩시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피곤한가 보다 하고 넘어갑니다. 하지만 조용한 사람은 다릅니다. 그 침묵 속에서 무언가 불편한 일이 있었다는 걸 느낍니다. 그래서 나중에 조용히 다가가 물어봅니다. 혹시 무슨 일 있었어요? 그러면 며느리는 놀랍니다. 어떻게 아셨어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이것이 바로 조용한 사람의 힘입니다. 말이 아니라 에너지로 소통하는 능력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조용한 사람들은 관계의 균열을 먼저 감지한다는 것입니다. 부부 사이에 미묘한 긴장감이 생기거나 오랜 친구 사이에 거리감이 생기기 시작할 때 조용한 사람들은 그것을 가장 먼저 알아챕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은 말보다 분위기에 민감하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말로 표현된 것만 받아들입니다. 사랑한다는 말, 괜찮다는 말, 미안하다는 말. 하지만 조용한 사람들은 압니다.
진짜 메시지는 말이 아니라 그 사이에 침묵에 있다는 것을요. 예전처럼 눈을 마주치지 않는 것, 손길이 조금 차갑게 느껴지는 것, 웃음소리가 예전만큼 자연스럽지 않은 것. 이런 신호들을 그들은 놓치지 않습니다. 철학자 마르틴 하이데거는 침묵이야말로 진정한 언어라고 했습니다. 말은 때때로 진실을 숨기지만 침묵과 분위기는 거짓말을 할 수 없습니다. 조용한 사람들은 이 진실의 언어를 읽을 줄 아는 겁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어느 노부부가 있었습니다. 남편은 늘 명랑했고 아내는 조용한 편이었습니다. 어느 날부터 남편이 평소보다 농담을 더 많이 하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남편이 요즘 기분이 좋은가 보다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아내는 알았습니다. 남편이 무언가를 감추고 있다는 것을요. 과도한 밝음 뒤에 숨겨진 불안을 느낀 겁니다. 결국 남편은 건강검진 결과를 걱정하고 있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아내의 조용한 관찰이 남편을 먼저 이해할 수 있게 해준 겁니다. 정말 그렇지 않으십니까? 조용한 사람들은 감정의 온도를 측정하는 온도계 같습니다. 더 나아가 조용한 사람들은 거짓말을 금방 알아챕니다. 이것은 의심이 많아서가 아닙니다. 단지 말과 행동, 표정과 목소리의 불일치를 더 예민하게 포착하기 때문입니다. 누군가 웃으면서 화나지 않았다고 말하는데 그 사람의 주먹이 꽉 쥐어져 있다면 조용한 사람은 압니다. 저 사람 화가 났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말을 듣습니다. 하지만 조용한 사람들은 몸을 읽습니다. 심리학자 엘버트 메라비언의 연구에 따르면 의사소통에서 말이 차지하는 비중은 칠 퍼센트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나머지 구십삼 퍼센트는 목소리 톤과 몸짓, 표정입니다. 조용한 사람들은 바로 그 구십삼 퍼센트를 읽는 전문가들입니다. 어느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손자가 명절에 찾아와서는 잘 지내고 있다고, 회사 일도 잘 된다고 밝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손자의 어깨가 평소보다 축 처져 있다는 걸 알아챘습니다. 밥을 먹을 때도 멍하니 창밖을 보는 시간이 많았습니다. 할머니는 조용히 물었습니다. 힘든 일 있니? 그러자 손자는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할머니, 어떻게 아셨어요? 할머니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내가 입으로 하는 말보다 내 눈이 하는 말이 더 크더구나. 이것이 조용한 사람의 지혜입니다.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듣는 능력입니다. 조용한 사람들이 가장 먼저 알아차리는 또 다른 신호는 바로 누군가의 외로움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외로움을 숨깁니다.
혼자 있는 게 좋다고, 바빠서 만날 시간이 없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조용한 사람들은 압니다. 그 말 뒤에 숨겨진 고립감을요. 왜냐하면 그들도 조용하기 때문에 외로움이 어떤 모습으로 다가오는지 잘 알기 때문입니다. 작가 에리히 프롬은 고독과 외로움의 차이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고독은 선택이지만 외로움은 강요입니다. 조용한 사람들은 고독을 즐길 줄 압니다. 하지만 동시에 타인의 외로움도 잘 감지합니다. 누군가 너무 자주 바쁘다고 말하거나 너무 강하게 혼자가 좋다고 주장할 때 그 속에 숨겨진 외로움을 느낍니다. 한 노인이 동네 경로당에서 늘 구석에 조용히 앉아 계셨습니다. 다른 분들은 그분을 과묵한 사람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같은 경로당에 또 다른 조용한 어르신이 그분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말없이 옆에 앉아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몇 주가 지나자 구석에 앉아 계시던 분이 입을 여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저를 알아봐 주셔서요. 외로웠습니다. 조용한 사람끼리는 말하지 않아도 통하는 것이 있습니다. 침묵이 주는 위로를 아는 것입니다. 혹시 이런 순간 있으셨나요? 당신이 조용히 있다는 이유로 무관심하다고 오해받은 적 말입니다. 하지만 진실은 정반대입니다. 조용한 사람들이야말로 가장 깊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단지 그들의 관심은 말이 아니라 관찰로, 떠들썩한 반응이 아니라 조용한 이해로 표현될 뿐입니다. 마지막으로 조용한 사람들은 변화의 순간을 민감하게 포착합니다. 계절이 바뀌는 미묘한 공기의 변화처럼 사람의 마음이 바뀌는 순간을 그들은 느낍니다. 누군가 새로운 결심을 하려고 할 때, 혹은 오래된 관계를 끝내려고 마음먹었을 때 조용한 사람들은 그 변화의 기운을 감지합니다. 철학자 헤라클레이토스는 만물은 흐른다고 했습니다. 모든 것은 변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변화를 뒤늦게 알아챕니다. 이미 일이 벌어진 후에야 깨닫는 겁니다. 반면 조용한 사람들은 변화의 전조를 읽습니다. 작은 신호들, 미묘한 변화들을 놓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한 여성의 이야기입니다. 그녀는 평생 조용한 성격이었고 늘 관찰자의 입장에서 살아왔습니다. 어느 날 오랜 친구가 평소와 다르게 밝은 옷을 입고 나타났습니다. 다른 친구들은 옷이 예쁘다고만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알았습니다. 친구에게 무언가 새로운 시작이 있을 것이라는 걸요. 며칠 후 친구는 이직을 결심했다고 말했습니다. 오랫동안 고민했던 일이었지만 결심한 순간부터 이미 변화의 에너지가 겉으로 드러나기 시작한 겁니다. 조용한 사람은 그것을 먼저 본 겁니다. 이처럼 조용한 사람들은 세상에 숨겨진 리듬을 읽을 줄 압니다.
그들은 시끄러운 세상에서 작은 신호들을 포착하는 안테나 같은 존재입니다. 오늘 우리는 조용한 사람들이 가장 먼저 알아차리는 신호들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말의 이면을 읽는 능력, 관계의 균열을 감지하는 직관, 거짓말을 알아채는 예리함, 외로움을 느끼는 공감, 그리고 변화의 순간을 포착하는 민감함. 이 모든 것은 조용함이 주는 선물입니다. 당신이 말이 적다고 해서 스스로를 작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조용한 것은 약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깊이입니다. 세상은 시끄럽게 떠드는 사람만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조용히 듣고 관찰하고 이해하는 사람들이 있기에 우리는 서로를 더 깊이 알 수 있습니다. 당신의 조용함은 다른 누군가에게 위로가 됩니다. 당신이 먼저 알아차려 주기에 누군가는 외롭지 않습니다. 당신이 말없이 곁에 있어 주기에 누군가는 이해받는다고 느낍니다. 이것이 바로 조용한 사람이 세상에 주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의 조용함을 긍정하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당신 곁에도 조용한 사람이 있다면 그들의 침묵 속에 담긴 깊은 이해와 관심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삶에 지혜와 위로가 가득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